원일입니다. 선거를 앞두곤 항상 막말 시비가 있었습니다. 지난 지방선거 때 2부 망천 기억나십니까? 이혼하면 부천 가고 망하면 인천 간다. 이 막말 한마디로 떨어진 표 계산이 못할 정도였습니다. 선거 하루 앞두고 통합당과 민주당에서 결국 또 터졌습니다. 통합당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차명진 후보, 세월호 땡땡땡 발언. 저는 제명하려면 가능한 빨리 하라 했습니다. 한다더니 탈당 권유로 내리더군요. 선거는 치르게 해준 겁니다. 그런데 오늘 긴급 제명됐습니다. 거 보십시오. 하려면 하루라도 빨리 제명하는 게 정답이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왜 그랬냐? 지난 주말에 또 사고 쳤습니다. 페이스북에 사진과 글을 올렸는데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나 땡땡땡 싫다니까. 또 무슨 시츄에이션? 뭐 이런 내용입니다. 현수막이었습니다. 본인 현수막이 걸리고 위아래로 민주당 현수막이 걸린 걸 보고 아, 나 진짜 땡땡땡 싫다니까 이래버린 겁니다. 통합당의 수도권 후보들이 벌떼처럼 중앙당에 요구했습니다. 차명진 때문에 선거 못 치르겠다. 이게 차명진 좀 어떻게 해달라. 통합당 수도권 지지율이 차명진 때문에 실제로 3에서 4%포인트 빠졌습니다. 수백 표, 수십 표, 심지어는 3표 차이로 당락이 결정되는 곳이 수도권입니다. 그런데 3%, 4%가 빠졌다? 이거 자살행위고 자해행위입니다. 발언이 적절했냐 아니냐, 맞나 틀리냐, 옳냐 그르냐, 이거 따질 사안이 아닙니다. 수도권이 121석입니다. 전체 253석의 절반 정도가 수도권입니다. 박빙승부입니다. 민주당 4년 전에 82석 승리했습니다. 절대 우위입니다. 이번에 여기서 10석을 더 추가한다고 공언하고 있습니다. 차명진이 거기에 일조하고 있는 겁니다. 차명진은 엑스맨이냐 소리 나올만 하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 당에서 제명하지 않고 탈당 권유해서 살려준 거 전 처음부터 잘못됐다 했습니다. 그럼 다 떠나서 자중하고 조심하고 또 조심을 했어야죠. 아니 세상에 거기서 또 땡땡땡 시츄에이션? 아, 난 정말 땡땡땡 싫다니까? 크크크? 아, 이건 정말 자질의 문제입니다. 국회의원은커녕 후보 자격조차 없는 발언입니다. 공천을 했던 통합당의 선구안 잘못됐고 문제 터졌을 때 대처 처음부터 잘못됐습니다. 선거 이틀 앞두고 급하게 만시지탄이지만 긴급 제명했으니 이른바 risk manage는 됐다 할 만하지만 후유증이 클 겁니다.
민주당 내에서도 큰일이 터졌습니다. 여러 명이 동시다발로 쳤습니다. 먼저 조국 수호단 조국 백서 변호사 김남국 후보, 경기 안산 단원을 강서갑에서 금태섭 의원 날아가는데 결정적 역할을 했던 친조국 인물입니다. 작년 몇 달에 걸친 팟캐스트 고정 출연한 방송 내용이 문제로 지적이 됩니다. 이게 원래는 19금 표시를 해야 되는 성인용 팟빵이랍니다. 그런데 19금 표시가 없었습니다. 미성년자도 500원만 내면 들을 수 있었다 이 소리입니다. 이게 내용이 이게 참 민망합니다. 이건 19금이 아니라 아예 29금입니다. 뭐 처음 들어보는 얘기인데 저도 색드립 뭐 이런 게 있답니다. 선정적 성적 농담과 욕설을 허용하는 방송이랍니다. 아예 방송 소개에 이렇게 돼 있더군요. 본 방송은 색드립 방송으로서 선정적 농담과 욕설이 난무하니 공자왈 맹자왈 하실 청취자는 아예 듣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아예 대놓고 한다 뭐 그런 뜻입니다. 이게 저는 이게 해본 적도 없고 들어본 적도 없는 방송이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성인 방송, 뭐 미국식 성적 농담하는 개그 방송 뭐 이런 거였나 싶었는데 이게 내용을 보니까 그냥 뭐 와이담 수준이 아닙니다. 이건 심해도 너무 심한 음담패설입니다. 출연자가 3명인데 조국 사태 때 모두 적극 나섰던 분들입니다. 명색이 작가, 변호사님들이신데 이게 나눈 대화의 수준, 내용, 이거 뭐 서로 낄낄거리고 웃는 뭐 이런 부분들, 결혼하기 전에는 최소 여자 100명, 이건 뭐 제가 도저히 뭐 전달을 못하겠습니다. 못 옮기겠습니다. 여성 비하, 성인지 감수성. 그 좌파 진영에서 항상 문제 삼는 게 이런 거 아니었었습니까? 차명진과 마찬가지로 전 이 발언의 적절성 여부를 따지지 않겠습니다. 언급조차 하기 싫습니다. 관련해서 진중권 페북을 보니까 개싸움에서 조국 백서로 이제는 색드립? 본질은 그런 방송 나간 거 자체가 문제다. 뭐 이래서 요즘은 진중권이 제일 마음에 든다는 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말하고자 하는 것은 그 발언 자체의 적절성 여부가 아니고 공직 후보자의 자격과 자질입니다. 김남국 변호사, N번방 사건 터졌을 때 본인의 페북에 좋은 글을 올렸더군요.
여성 착취, 성착취, 남녀 사이의 갑질, 용서 못할 범죄다. 이랬습니다. 그럼 본인이 한 차례도 아니고 몇 달에 걸쳐서 고정 출연을 했던 이 방송 내용은 뭡니까? 그냥 성인 팟빵이라는 데서 낄낄거리고 뭐 그런 데서 손님 끄는 뭐 방송하는 사람, 그냥 그렇게 남았으면 아, 그냥 그런 변호사구나 이렇게 넘어갈 겁니다. 근데 해명을 한 게 보니까 해명을 했습니다. 공식적으로. 내가 한 발언이 아니고 옆에서 딴 출연자가 한 말이고 난 웃기만 했다. 뭐 취지가 역시 내가 한 게 아니고 옆 사람 탓입니다. 이거는 선거의 네거티브입니다. 뭐 이거네요. 국회의원 후보. 이 땅에서 젊은 정치 한번 해보겠다고, 올바른 정치 한번 해보겠다고 나온 공직 후보자 아닙니까? 차명진은 막말이고 김남국은 농담입니까? 이게 답답합니다. 젊은 사람인데. 한 분 더 있습니다. 열린민주당의 정봉주 전 의원. 이분은 유튜브 방송입니다. 작심 발언을 했네요. 자신을 공천 탈락시킨 민주당 3명을 콕 찍어서 지목을 했습니다. 당신들 이씨, 윤씨, 양씨 나를 개쓰레기 취급했다 이랬습니다. 누군가 봤더니 이근형 전략기획위원장, 윤호중 사무총장, 양정철 민주연구원장 이분들입니다. 뭐 여기까지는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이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당신들이 금도를 넘었다. 난 악착같이 살아남을 것이다. 갑과 을이 언제 바뀌는지 한번 보자. 그리곤 참지 못하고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 개 XX. 아, 복수군요. 세 명이니까. 개 XX들. 이게 정봉주 의원의 거친 언행을 보면서 저는 과거 제가 취재했던 노 정객을 떠올렸습니다. DJ 때 최측근이었던 후농 김상현 의원, 육선 의원이었는데 물갈이론에 밀려서 공천 탈락했습니다. 눈물을 쫙 흘리더니 하늘을 쭉 쳐다보거든요. 그러더니 기자들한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제가 물구나무를 서서라도 반드시 국회로 돌아오겠습니다. 무소속 출마했고 당선됐고 진짜 국회로 돌아왔습니다. 물구나무 서지 않고 걸어서 들어왔습니다. 이런 정치인의 여유와 위트와 재치, 이거 대한민국 정치판에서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그저 핏발 세운 분노의 눈길, 혐오와 증오가 담긴 거친 언행만 난무합니다.
나온 김에 한 명 더. 백원우 전 청와대 민정비서관. 통합당은 쓰레기 정당이랍니다. 지지자는 시원하다 하고 반대자는 왜 저렇게까지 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만큼 악이 받쳐 있고 죽기 살기란 뜻이겠지요. 선거 막판의 막말은 결정적 판세에 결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통합당 차명진 긴급 제명, 급한 불은 껐습니다. 민주당 아직 아무 말이 없습니다. 아마도 별 말 없이 지나갈 것 같기도 합니다. 이제껏 그래 왔으니까요. 이게 막말 파물과 정치적 공격의 대상은 항상 보수의 몫이었습니다. 보수는 막말을 하면 바로 공격을 받았고 반대로 진보의 막말에 대해서 보수는 공격을 제대로 하지 못해왔습니다. 제 정치부 오랜 경험은 그런 막연한 느낌을 갖게 합니다. 판단은 유권자가 합니다. 막판 막말 파문 어떤 영향 미칠지 궁금해졌습니다.